굉장히 돈이 많이 들더라고요. 이게 십억이 드네. 내가 지금 사십억이 드네요. 사십억이. 이사 온 기념으로 제가 통 크게 오만 오천 원 자 합니다. 자, 자 여러분 뚜아 안녕하세요, 뚜빠입니다. 자, 오늘은 그 일전에 한번 해봤었던 냥냥고양이 리조트를 하는데 드디어 제가 이 섬에서 다음 섬으로 갈 수 있게 됐습니다. 제 퀘스트를 좀 열심히 하다가, 하, 하고 있다 보니까 고양이도 지금 어떻게 보면은 열, 아, 아홉 마리거든요. 아홉 마리까지 제가 모았어요. 이 게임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이 게임은 일단 섬에서 고양이들을 키우는 그런 게임입니다. 그냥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해서 쓰다듬어 줄 수도 있고요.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온라인 게임은 아니고요. 혼자 하는 방치형 게임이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좀 어, 즐기고 있었는데 요거를 좀 고양이들을 영입하고 퀘스트를 하다 보니까 이런 퀘스트가 떴어요. 이제 더 넓은 섬으로 이사를 가요. 어, 저는 이 섬이 끝인 줄 알았는데 또 섬으로 이사를 가나 봐요. 이사를 가려면 근데 조건이 뭐냐면 고래 포장 이사. 포, 이사를 그냥 할 수 없잖아요. <laughs> 고래를 불러가지고 포장 이사를 해야 돼요. 고래 포장 이사를 백삼십 레벨까지 찍어야 됩니다. 여기 보면은 섬 뒤에 보면은 야, 고래가 와 있죠? 고래가 와 있는데 어, 얘를 백삼십까지 일단 찍어야 돼요. 자, 백삼십까지 일단 찍어볼까요? 이사를 어떻게 가는지. 쭉쭉쭉쭉. 자, 백삼십 레벨까지 일단은 했습니다. 자, 오케이. 그럼 이제 이사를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에 짐을 다 실어가지고 우리 고양이들하고 같이 이사를 갈 수가 있습니다. 자, 볼까요? 이사 가기. 짠. 자, 마하간양섬으로 이사를 가네요. <laughs> 그럼 이사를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섬을 찾아갑니다. 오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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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구. 더 커요. 막 폭포도 있고 고양이들이 뒹굴거릴 이번 섬은. 오, 뭔가 섬이 더 예쁘네요. 마하간양 섬입니다. 자, 이렇게 이사를 왔습니다. 오, 굉장히 커진 걸 볼 수가 있죠? 여기 폭포도 있고요. 음, 좀 더 아이들이 넓게 넓게 놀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막 이 놀이기구를 제가 만들어 놨거든요. 이렇게 올라타서 또 놀이기구에서 이렇게 또 잘 놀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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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재밌니? 재밌니? 저도 고양이를 세 마리를 키우고 있거든요. 뚜봉이, 뚜비, 뚜부 이렇게 세 마리를 키우고 있는데 고양이를 키우고 있어서 그런지 이런 게임에 좀 더 힐링이 되고 잔잔하면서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이거, 요거는 이제 계속 건드릴 건 없어요. 건드릴 건 없고 그냥 자기 전에 한 번씩 이렇게 꺼놔도 이제 보상이 들어오기 때문에 보상 한번 받아주고 그 다음에 이제 막 고양이 초대해서 고양이 뭐 아이템 주고 우리 섬에 영입을 해가지고 같이 좀 우리 식구를 만들고 약간 그런 게임이거든요. 그러니까 잔, 에, 늘상 붙들고 있는 게임이 아니라 그냥 한 번씩 한 번씩 이렇게 터치를 해주면 되는 게임이라서 하기가 편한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사를 와서 보상을 받아주고요. 이백 보석을 주네요. 어, 오, hairball을 다섯 개를 주시면 천, 천을 주네요. 천, 천 보석을 주네. 자, hairball은 고양이들이 이렇게 바닥에 떨궈요. 요거를 클릭만 해주면 되는 거라서. 자, hairball 두 개. 자, 밥 좀 채워주고. 자, 밥 채워주면 바로 밥 먹으러, 밥 먹으러 오죠. 자, 밥은 이렇게 시간마다 한 번씩 채워주면 돼요.
제가 우리 집에서도 고양이 밥을 제가 주거든요. 근데 <laughs> 여기서까지 고양이 밥을 주는 <laughs> 집사 신세입니다, 제가. 좋습니다. 다 모았어요. 자, 보석 천 개 받아주고요. 이거는 퀘스트를 쭉쭉쭉 하면요, 그냥 자동으로 진행이 잘 되더라고요. 자, 고양이 집 확장 공사하기. 오케이, 고양이 집이 여기거든요. 어, 지금은 방이 열 개고 거주 고양이가 아홉 마리니까 빈 방이 하나뿐이라서 좀 업그레이드를 해서, 어, 고양이 방을 좀 늘려주도록 할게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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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방 개수를 바로 삼십 개로, 이, 이 정도면 거의 그냥 호텔 수준인데요. 삼십 마리가 올 수 있어요, 저희 그 섬에는. 자, 이렇게 해서 퀘스트 완료 받아주고, 자, 요가 부스 시설을 오픈해 주세요. 두 번째 섬에 이게 근데 굉장히 돈이 많이 들더라고. 이게 요가 부스인가? 요가 부스 십억이 드네. 내가 지금 십구억이 있으니까 물론 오픈을 할 수는 있습니다. 자, 오픈을 했습니다. 요가 부스. 뭐 고양이들이 요가도 하나? 해봐. 뭔데? 해봐, 이 녀석들아. 너네 셋이 뭐해 여기서? 어? 제가 이 고양이들 이름은 다 뚜를 붙여놨어요. 뚜. 소개해드릴까요? 뚜냥아, 나 봐봐. 어, 얘 뚜냥이에요. 뚜바비. 그 다음에 얘는 뚜순이. 얘는 뚜배기. 얘는 뚜삼이. 어디 갔니 뚜삼이? 어, 여기서 놀고 있구나. 그 다음에 뚜히. 얘 뚜히예요. 뚜히. 그 다음에 얘는 뚜당이. 낚시하고 있구나. 뚜사. 뚜사고요. 뚜모니. <laughs> 다 뚜를 넣다 보니까 이렇게 이름이 이러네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요가 부스를 설치했고, 자, 이 낚시 아이, 이, 이 아이템들은 뭐냐면 고양이들이 놀러 오면 요 아이템들을 가지고 있어야 그 여기서 정착을, 섬에 정착을 시킬 수가 있어요. 까만 고양이가 왔죠? 까만 고양이가 저희 섬에 놀러 왔어요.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이제 들어와가지고 아이템을 떨굽니다. 폴짝 한 다음에 떨굽니다. 얘도 돈을 주네요. 얘 같은 경우에 보면은 놀러 온 러시안 블루 고양이입니다. 얘는 고양이가 좋아하는 아이템을 모아야 합니다. 얘는 캔, 이렇게 조건이 있어요. 이 조건을 충족 못하면 일정 시간이 지나면 얘는 가요. 네, 그래서 이 아이템도 쏠쏠하게 모으면서 고양이들을 이렇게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어, 모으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놀러온 고양이까지 지금 열한 마리가 있거든요. 열한 마리가 있고, 또 퀘스트를 하다 보면 자, 요렇게 Korean Shorthair Black 고양이를 초대해 주세요. 자, 이렇게 초대할 수 있는 고양이도 퀘스트로 주기도 하거든요. 섬의 휴식 점수가 이천칠백 점보다 높아야 합니다. 아, 이거 고양이 아이템 다 모았는데 휴식 점수가 좀 안 되네요. 휴식 점수가 좀 안 되고, 아, 스크래처 나무, 썬베드 요런 것들을 올리면 되는 것 같아요. 나무와 썬베드를 좀 올려볼게요. 자, 두두두두두 연타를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휴식 시설 점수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지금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오케이, 초대 가능 떴죠? 자, Korean Shorthair Black. 자, 얘는 이제 놀러 오는 게 아니라 정식으로 저희 식구가 되는 겁니다. 자, 오세요.
자, 오케이. 어서와. Korean, Korean Shorthair Black이니까 이름을 뭘로 지어줄까? 뚜, 블랙이니까 뚜블이? 뚜블? 뚜블 좋네요. 자, 뚜블. <laughs> 이름 막 지어버리기. 자, 뚜블로 지었습니다. 자, 그럼 퀘스트에서 츄르를 받아주고, 고양이의 최고의 간식은 츄르죠. 자, 레스토랑 시설을 오픈하세요. 레스토랑이 또, 고양이, 고양이가 무슨 레스토랑, 사십억이 드네요. 사십억이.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돈이 없기 때문에 그냥 며칠 존버하면 됩니다. 그냥 며칠 그냥 알림 오면 돈 받고 그냥 계속 그러면 또 모여요. 그때 오픈하면 돼요. 자, 광고를 보면은 이제 막 돈도 많이 주고 그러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돈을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현질을 굳이 하지 않아도 뭐 충분할 것 같거든요. 자, 저는 광고 스킵 티켓이 있기 때문에 <laughs> 하는 거는 솔직히 단순해요. 게임은. 게임은 그냥 이렇게 긁어주고 hairball 모으고 그냥 섬은 이렇게 꾸며주는 게 다라서 그 고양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조금 해볼 만한 그런 게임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 보면은 저희 고양이랑 정말 비슷한 고양이 있거든요. 진짜 똑같이 생겼어요. 여기 보면은 Korean Shorthair Tuxedo Tabby. 예, 저희 그 뚜봉이라고 있는데, 뭐 저희 뚜봉이 그 유기묘인데 저희가 입양했는데 걔도 코숏이거든요. 코숏 똑같이 생겼어요. 똑같이 생겼어. 고양이가 좋아하는 이 곰돌이, 곰돌이 삼십 개 있으면은 뚜봉이 초대할 수 있는데 얘 진짜 이름 뚜봉이라고 지어야 되는데, 아, 초대하고 싶다. 곰돌이 저 아이템 어떻게 얻지? 이사온 기념으로 제가 통 크게 오만 오천 원 자 합니다. 자, 자 됐고요. 오, 빛이 난다. 뭐지? 음? 자, 만보석이랑 광고 스킵 티켓. 자, 고양이를 일단은 줬어요. 자, 얘를 초대할 수 있대요. 토이거. 토이거. 이름이 좀 생소한데, 자, 토이거라는 고양이를 초대할 수 있, 있다고 해서 일단은, 오, 얘는 좀, 어, 얘는 호랑이처럼 생겼구나. 아, 그래서 타이거, 토이거구나. 이름이 진짜 있는 거예요? 아니면 이거 지어낸 건가? 자, 토이거니까 뚜, 호랑이, 뚜호, 뚜호. 네, 뚜호로 짓겠습니다. 호랑이처럼 생겼으니까. <laughs> 좀 촌스럽나요? 네. <laughs> 뭐 촌스러울 수 있죠. 자, 이런 다음에 보석이 만 개가 생겼으니까 저는 그 곰돌이가 필요하니까 여기서 아이템을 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뽑기 상자, 고양이 아이템, 짠! 고양이 택배가 도착했다. 축구공, 곰돌이죠. 곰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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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다이아를 다 태웠습니다. 다 태웠고요. 두 마리를 초대 가능하네요. 자, 우리 뚜봉이는 좋아하는 곰돌이는 안 나왔어요. 자, 일단 두 마리 초대 가능하니까 해볼게요. 브라운, 자, 어서 오너라. 좋다. 자, 이렇게 고양이가 열세 마리가 됐습니다. 고양이가 열세 마리가 됐고요. 정말 다묘 가정이 됐죠. 저는 계속 한번 플레이를 한번 조금씩이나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 뚜바.